지금 열 시 이십삼 분인데 딸하고 아빠하고 아주 지금 야구에 빠져가지고 열심히 지금 야구를 보고 있습니다. 그 둘은 한화를 응원을 하는지 케이티를 응원을 하는지.
은재 케이티.
자기는 어디 응원해?
나는 한화.
아, <laughs> 헐.
근데 결과는 이미 났어. 무승부인 건 알고 있어.
근데 한화가 이겨버렸네. 육 대 이면 너무 많이 벌어졌네.
아니, 무승부 나왔다니까.
아니, 무승부 경기야, 지금. 이거는 무승부 난 경기 다시 보는 거야.
아.
여기서 안타 쳤나 본데?
음.
오호! 잘 빠졌다.
육, 육 대 삼.
어, 이거 점수 낮겠네.
일, 일, 삼, 아니, 하나.
와, 두 명이나 들어왔어? 아. 이, 이루타, 한, 일루 있는 사람이 이루, 삼루까지 갔구나.
여기서 이를 딱 치면은 육 대 육.
육 대 육.
아니야, 육 대 오인데? 홈런을 쳐야 육 대 삼인데?
어떻게 됐을려나? 역시 연민이가 해줬구만.